민주당 김병기 원내대표는 경제형벌 합리화 약속을 지키겠다며 이번 정기국회에서 배임죄를 폐지하겠다고 했습니다. 국민의힘에선 기업을 위한 게 아니라 배임죄로 기소된 이재명 대통령을 위한 법안 폐지라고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배임죄로 기소하잖아요. 그것도 유죄가 나서 감옥을 가요. 그 위험해서 어떻게 사업을 합니까?
이재명 대통령은 최근 배임죄 처벌 때문에 기업인들이 망설이지 않도록 하겠다며 배임죄의 부정적 입장을 드러냈습니다. 민주당에선 배임죄 완화를 넘어 완전 폐지하는 방향으로 검토해 왔는데 김병기 원내대표는 이번 정기국회에서 배임죄 폐지안을 처리하겠다고 공식화했습니다. 국민의힘은 민주당이 배임죄 폐지에 속도를 내는 건 기업인들이 아닌 이재명 대통령의 무죄 판결을 위한 것이라며 1호 수혜자는 이 대통령이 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재명 재판 다 없애겠다는 거 아닙니까? 성남 FC 사건, 대장동 비리, 백현동 비리, 경기도 법카 유용까지 전부 업무상 배임으로 기소돼 있어요.
한동훈 전 대표도 이 대통령이 배임죄로 재판받지 않고 있다면 반기업정당 민주당이 배임죄를 폐지하자고 했겠느냐고 반문했습니다.